반갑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업계를 이끌어 나가는 태경 시스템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소자 제조기업인 주식회사 그린 씨엔씨텍의 시스템 에어컨 추가 설치 현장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제조 라인 쪽에 에어컨이 부족해서 추가 설치 요청으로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제조 현장에서 실외기를 설치할 곳까지 거리가 상당히 멀어서 시간이 꽤 걸리는 현장이었습니다. 현장에는 두 분께서 작업을 먼저 진행하시고 이후 두 분이 더 오셔서 네 분이 작업을 하실 정도로 꽤 시간이 걸리는 작업 현장이었는데요. 배관 길이만 사십 미터 정도 되는 길이라 천장 텍스를 개방해 실외기를 설치할 위치와 연결될 배관이 실외기 쪽으로 빠져나갈 안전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위치 선정 후 배관이 지나갈 자리에 천장 텍스를 여러 곳 탈착하고 배선 작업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배관은 꽤 길이가 길어 오후에 두 분이 오셨을 때 같이 작업을 했더니 역시나 베테랑 분들이시라 굉장히 빠른 작업 속도로 진행하셨습니다. 중간에 그린 씨엔씨텍의 관계자분과 잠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기존에 에어컨 설치를 맡겼던 곳은 태경 시스템이 아니었더라고요. 에이에스에 대한 불편함을 말씀하셨는데 삼성 에이에스 센터에 의뢰를 해서 수리를 몇 번 맡겼는데 너무 비싸다고 앞으로 추가 에어컨 설치나 에이에스는 태경 시스템에 맡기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니 괜히 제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희 설치팀장님 분들이 꼼꼼하게 작업하시는 걸 보시고 만족을 하신 듯합니다. 실외기 배관 설치를 위한 타공 작업이 진행되었는데 보기에는 쉽게 뚫릴 것 같아 보였던 판넬이 굉장히 단단하게 되어 있어 쉽게 뚫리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시원하게 뚫고 나오는군요. 뚫린 배관을 이용해 실외기의 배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사십 미터 정도 되는 배관을 연결하느라 구령에 맞춰서 작업합니다. 더운 날씨라 구슬땀을 흘리시는 우리 팀장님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타공했던 부분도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었고요. 오늘 작업은 오전 여덟 시쯤 현장에 도착해서 오후 네 시쯤 끝이 났는데요. 꽤 작업 시간이 걸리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래도 설치가 잘 되어 그린 씨엔씨텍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시원하다고 만족하시더라고요. 태경 시스템은 설계, 제안, 현장 방문 견적, 납품, 시공, 사후관리 등 고객의 요구에 끝까지 책임을 지는 회사로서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사, 영업 및 공무, 시공팀장, 시공 엔지니어 체계를 유지하며 서울 경기 단일 직영체제 엔지니어를 최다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니 에어컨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무료 견적 및 상담 받으시고 선택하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